지난 팔 일 영화 수상한 이웃들의 시사회가 열렸습니다. 배우 전미선, 박원상을 비롯해 윤세아, 윤승아 등 주연 배우들이 함께 자리했는데요. 특히 현재 드라마 로열패밀리에 출연 중인 전미선에게 많은 관심이 몰렸습니다. 로열패밀리에서 도도한 재벌가 여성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는 전미선은 수상한 이웃들에서 억척스런 여성으로 변신했는데요.
바가지는 전체적으로 다 긁, 긁지 않습니까? <laughs> 저도 이제 집에서 아무래도 신랑이랑 있으면 잔소리하게 되고 콜라 먹지 마세요, 라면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잔소리를 하는데, 사실은 뭐 우리나라 기본적인 여성들이 가지고 있는 게 참고 인내하고 그냥 표현 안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 역할의 미라 역할은 표현해 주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이 영화를 봄으로써 대리만족 느낄 수 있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고, 그리고 저도 그런 마음을 조금 먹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결혼하신 분들은 똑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
전미선을 비롯해 박원상, 윤세아 등 선배 배우들과 함께 호흡을 맞춘 윤승아는 촬영 당시의 추억을 전했는데요.
네, 다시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. 어, 봉계라는 곳에서 촬영하면서 어, 아무래도 촬영하는 날도 굉장히 많았지만 또 같이 이제 선배님들과 어울릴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요. 어, 선배님들께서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또 저는 박원상 선배님이랑 붙는 씬이 많아가지고 선배님이 촬영하고 새벽에 되게 맛있는 해장국을 사주셨었거든요. 어, 그게 되게 많이 생각이 나고 또 좋은 선배님들이랑 작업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지역 단 하나의 신문사인 봉계신문을 중심으로 편집장, 기자, 이웃 간의 관계를 코믹하게 그린 영화 수상한 이웃들. 오는 사월 십사일 스크린을 통해 공개됩니다.